칠월 중순 넘어서 주말농장 왔습니다. 아, 오늘도 날씨가 덥네요. 날씨가 더워서 여섯 시 반이 넘어서 왔는데도 더워요. 딱 오 일 만에 왔는데도 풀이 또 엄청 자랐어요. 지금 제가 낫으로 풀 벤 거 봤죠? 제가 옥수수를 조금 올 옥수수를 심었어요. 저번에 의해서 지금 세 번째 옥수수를 따는데 꽃이 피는 것 보니까 이 칠월 말이면 다 딸 것 같아요. 이번에 또 땄고 저번 주에도 땄는데
한 번 오면 다 하겠다.
다음에 오면 다 딸 것 같아요. 제가 올 초에 거름을 많이 안 줘서 관리를 못해서 옥수수가 크게 자라지 못했어요. 한 모종에 하나씩만 놔두고 다 했어야 하는데 제가 욕심을 부려서 잘 몰라서 한 모종 심는데 네 개씩 놔두고 나중에 두 개, 세 개를 베내서 한 나무로 갈 영양성분이 찢어져서 제대로 성과 열매, 열매를 못한 것 같아요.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한 모종에 그래도 서너 개씩은 따는 수확을 거뒀어요. 가장 많이 재미 본 게 고추였어요. 고추가 한 삼십 포기 심었는데 좀 죽은 것도 있지만은 지금까지 오늘까지 합쳐서 한 오백 개를 딴 것 같아요. 빨갛게 익어가기 전에 풋고추로 따서 먹고 부침개 먹고 맨날 고기 사서 먹고 또 옆집도 갖다 주고 성과가 많은 것 같아요. 상추도 이번에 다섯 번째 따거든요. 상추 보시죠? 오늘 옥수수도 많이 땄고 상추를 갖다가 많이 따는 통에 꽃이 피지 않고 이렇게 됐어요. 제때 풀을 갖다가 제가 농약을 전혀 않고 풀약도 안 해서 지금 옥수수 밭에 그리고 깻잎 밭에 고추 밭에
깻잎 좀 따라. 더워 죽겠다 나는.
고구마 밭에 풀이 무렁 자랐어요. 지금 대파도 제일 처음에 작게 아주 애기 때부터 이 센티미터부터 해서 이 정도 자랐어요.
밑에가 하나하나 옮겨야지.
정성 들여서 이 더운 날 요즘 상추값도 많이 올랐는데 상추를 끊임없이 따주니까 계속 먹을 수 있네요. 일주일에 고기로 따지면 한 오 인분씩 따는 것 같아요. 고추는 빨갛게 익기 전에 우리가 워낙 풋고추를 좋아해서 청양고추도 좋아해서 따먹느라 정신없어요. 남으면 또 남들도 주고. 풀 자란 거 보세요. 제가 그렇게 아까 풀을 대충 뱄는데 정신없이 자라요.
풀만 저래, 풀만.
제가 풀약도 안 했거든요. 아우, 힘들어서 오늘 하지도 않았어요. 원래 고구마도 해줘야 하는데 못했어요.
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덥네요. 풀 자란 거 보세요. 아, 포기했어요. 이쪽은. 이쪽은 좀 고추밭은 깔끔하게 하고, 고구마 밭과 이 옥수수 이쪽은 그냥 놔뒀어요. 아, 힘들어요. 재미로 하는 것이 힘들면 안 되겠죠? 처음에는 힘들어도 했는데 요즘은 좀 날씨가 더워지니까 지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오이밭인데 옥수수, 호박은 한 열 개 이상 따먹어서 어느 정도 성과를 이뤘고, 오이는 한 열 개 오이도 따먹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새롭게 열매가 맺을 기미가 거의 안 보이네요. 따먹어야 한두 개일 것 같아요. 수박은 두 모종 심었는데 처음에 직경 십 센티미터까지는 금방 크더만 십오 센티미터 직경 넘어서면서는 잘 크지를 않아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수박이 저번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. 하나, 두 개, 이놈 세 개. 두드려 봤는데 탁한 소리가 나요. 이쪽은 좀 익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직은 이런 것 같아요. 한 수박이 하나는 좀 익었긴 익었어. 다음 주는 딸 것 같아. 하나는 하나는 더 있어야 하고, 두 개는 탁한 소리가 나는데 하나는 텅텅텅 소리가 나갖고 작더라도 어느 정도 익었어. 이거 대파 밭이에요. 대파는 안 끊어갑니까? 어? 대파도 뜯었어? 아니, 이따 통발해서 고기 건지면은 대파가 많이 필요해. 대파도 넣어줘야 돼, 어죽에는. 이번에는 어죽을 해 먹자고. 믹서기에다 끓여서 믹서기에다 통째 갈아서. 풀이 진짜 감당 안 되게 저래요. 깨도 깻잎도 뜯어야지. 어죽에 비린내 잡아주니까. 까치도 몇 개도 했어요. 날씨가 더우니까 막 마누라가 저번 주에서 세 번째 왔어요. 아, 덥네요.
이게 그 장갑을 좀 챙겨놔야지. 장갑 하나도 안
오늘 원래는 내일 제대로 준비해서 오려고 했는데 제대로 준비를 않고
뭐야, 손이.
와서 애 엄마가 장갑이 없다고 투덜거리네요. 손, 깨끗한 손, 이쁜 손 베린다고. 아, 옆집 주말농장 사모님네는 워낙 자주 오시니까 관리를 잘하고 풀약도 하고 정성을 들이니까 풀 자랄 틈이 없네요. 맨날 온 것 같아요. 옆에 펜스까지 설치했네요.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. 저 집은 아주 잘하는데 이쪽으로 한번 보실래요?
농사는 진짜 사람의 정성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쪽은 고구마를 처음에 잘 심었는데 한번 보실래요?
왜 거기를 왜 봐?
고구마 밭인지 풀밭인지 구분이 안 가요.
무슨 내 밭인데?
몰라요. 누구네 관리를 하니까 고구마가 제대로 될런지 모르겠어요. 저도 조금 게으른 편인데도 어쨌든 간에 우리 고구마 순 안 해?
말로.
고순이 안 해 먹어? 고구마 순
안 해먹어. 아유, 뭐 그거 조금 떠줘갖고 뭘 해.
많잖아.
아직 더 있어야 되지, 시기가.
아유,
그래.
하, 아우 좀 쉬었다. 하,
아니, 뭐 빼서. 아이고. 깻잎이 안 좋아.
깻잎이 벌레가 물었나봐. 저쪽 위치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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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야, 저쪽 위치가 괜찮아. 저쪽 두 개가.
어디야.
깻잎이 그쪽이 좋더라고 항상 보면. 아, 좀 이따 통발을 거들어 가야겠어요.
깻잎 좀 먹어. 그 뭐 어디긴지 좀 달지도 말아라. 덥다.
응?